너네 마켓컬리 알아? 회사원 당시 일이 바빠서 장 보러 가기가 쉽지 않았어. 어떻게 하면 식재료를 안 가고 받아볼 수 있을까? 그러다 생각한 게 장보기 배송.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집에 있는 시간에 보내면 어떨까? 그 질문으로 이천십사 년 김슬아가 더파머스라는 법인 회사를 세우고 국내 최초 새벽 배송 서비스 샛별 배송을 시작해. 전날 오후 열한 시까지 주문하면 다음날 아침 문 앞에 도착하는 구조. 당시엔 그야말로 혁신이었지. 이천십팔 년 회사 이름을 더파머스에서 컬리로 바꿔 culinary라는 영어와 컬리플라워 식재료에서 따왔지. 하지만 이때까진 자본 잠식 상태였어. 유동부채가 자산을 초과하고 누적 적자에 시달렸지. 하지만 재구매율이 높았고 고성장 지표로 인해 투자자들은 몰려들었고 수천억 원의 자금을 끌어들였지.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으로 대형마트 대신 온라인 장보기가 폭발하면서 컬리는 뜻밖의 대호황을 맞이해 주문이 너무 몰려 물류센터가 감당을 못할 지경이었지. 이천이십이 년 신선식품을 넘어 화장품 전문 플랫폼 뷰티컬리도 열었고 마켓컬리에서 브랜드명을 간단히 컬리로 바꿨어. 한때는 나스닥 상장도 추진했지만 양도세 폭탄과 상장 비용 부담 때문에 방향을 틀어 국내 증시 상장을 준비했어. 하지만 결국 상반기 상장도 무산. 현재는 쿠팡 같은 경쟁업체들과의 상황 속에서 김슬아 대표의 낮은 지분율로 인해 어떻게 돌아갈지 알 수 없는 상황이야. 일상의 질문 속에서 시작된 기업, 그게 바로 컬리야. 재밌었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줘.